여기가 제일 마지막으로 심은 생강밭입니다. 백오십 평짜리 차광망도 제일 늦게 치고 그랬는데 이 녀석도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. 오씨, 생강같이 뽑아버렸네. 풀 뽑다가. 어, 얼른 들어. 야, 안돼. 얼른 들어. 씨, 생강 풀 뽑다가 생강도 같이 뽑아. 잡초 이놈의 새끼들. 농계도 아니고 새끼. 오씨. 역시 물 빠짐이 좋아야 된가 봅니다. 여기도 생강들이 대체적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풀도 뽑아주고. 확실히 햇빛 들어온 데는 생강들이 덜 크네요. 햇빛 안쪽에 있는 것들은 생강들이 잘 크고 있는데, 여기는 그래도 엊그저께 북쪽에 해가지고 풀도 많이 없는데 전체적으로 여기는 상태들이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 곳인데, 아, 여기 칠월 일일 날 왔을 때 생강들이 곧 뒤질라게 해서 깜짝 놀랐던 곳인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차광망 쳐주니까 이렇게 쑥쑥 잘 자라고 있네요.